내 이름은 치요다 사나, 평범한 30살 주부다. 오늘은 나랑 이웃 간의 작은 트러블에서 발생한 엄청난 사건에 대해 말해볼까 한다. 우리 집은 남편 리키아의 회사가 운영하는 사택이다. 거기서 나랑 남편, 그리고 3살배기 아들과 셋이서 살고 있다. 이 집은 지은 지 얼마 안 돼서 아주 깨끗하고 고급스럽다. 당연히 사택이라서 집세도 저렴하다. TV에서 자주 보이는 이웃 간의 트러블도 없어서 이웃들이랑 잘 지낸다고 생각하고 있었다. 하지만 그날부터 우리 집의 평화는 깨져버렸다. 아까 키노우치라는 사람이 집에 오지 않았어? 응, 왔어. 옆집에 새로 이사 온 사람이지? 이사 와서 인사하러 온 건 좋았는데 인사도 대충 하더니 갑자기 차를 빌려달라는 거 있지? 아, 그랬구나. 그래서 뭐라고 대답했어? 당연히 거절했지. 그 사람 뭐야 진짜. 처음 보는 사이에 완전 뻔뻔해. 실은 새로 부임한 부장님 아내분이셔. 가즈코 씨라는 분이래. 아, 전에 부장님이 퇴직하셨다고 했지. 어? 근데 우리 집에 왔던 사람은 20대 후반 정도였는데? 부장님은 몇 살인데? 42살이었던 것 같아. 엄청 어린 아내분을 얻으셨나 봐. 뭐, 그건 그렇고 별로 친하게 지내고 싶지 않아. 친하게 못 지내면 내가 곤란해. 왜? 그러고 보니 키노우치 씨가 우리 집에 온 건 어떻게 알았어? 그게 아내분이 남편한테, 그니까 우리 부장님한테 고자질했나 봐. 뭐? 그래서 나한테 은근히 눈치를 주더라고. 그게 뭐야? 말도 안 돼. 개인적인 일로 압박이나 주고 완전 권력 남용이잖아. 그런 셈이지. 더 친하게 지내기 싫어졌어. 사나, 부탁해. 그 부장님은 실적이 안 좋은 영업부를 돕기 위해 스카우트 됐거든. 그래서 다들 기대하고 있고 괜히 성가신 일 만들기 싫어. 영업부 부장이면 자기 직속 상사겠구나? 맞아. 그러니까 부장님 아내랑도 좀 잘 지내줘. 알았어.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됐다. 물론 달갑지도 않고 납득도 안 갔다. 그래도 나 때문에 남편이 회사에서 안 좋은 꼴을 당하는 건 싫었다. 그래서 이를 꽉 깨물고 옆집에 찾아가서 사과를 했다. 그랬더니 그 여자는 그럼 차 좀 빌려줘. 참나, 이럴 거면 처음부터 빌려주지 그랬어. 라며 빈정거렸다. 한 대 때리고 싶은 걸 겨우 참았다. 어떻게 해도 화가 가라앉지 않아서 남편한테 하소연을 했다.
뭐? 처음부터 빌려주지 그랬어? 그 기집애 나보다 어린데다가 심지어는 초면이었다고. 남편이 부장이라고 콧대 높게 구는 것도 웃긴다니까. 한 소리 하고 싶은 걸 겨우 참았어. 내가 할 말이 없다. 나 때문에 미안. 그렇게 무례한 사람일 줄은 몰랐어. 애초에 그렇게 잘난 사람이 왜 남의 차를 빌리려는 거야? 그게 부장님한테는 한 살배기 딸이 있거든. 응, 들었어. 우리 차는 아동용 좌석이 있어서 이동하기 편하대. 그럼 자기네가 사서 달면 되잖아. 부장님 차는 2인승짜리 고급차거든. 아동용 좌석을 붙이기도 어렵고 애초에 멋이 없을 테니까 싫다나 봐. 애가 생겼는데 아직도 그런 멋진 차나 고집하다니. 그 사람 진짜 유능해? 그냥 멋이나 부리는 아저씨 같은데? 나도 믿기 힘들지만 점점 영업 실적이 올라가고 있어. 사나, 정말 미안해. 아니야, 나도 미안해. 당신 상황 나도 잘 아는데 너무 짜증나서 괜히 싫은 소리 한 거야. 하소연은 했지만 남편도 마음이 안 좋을 테니 남편 앞에서 티는 안 내기로 했다. 하지만 그런 나의 결심을 송두리째 없애버리는 일들이 일어났다. 차를 빌려주고 얼마 뒤 카즈코 씨와 딸이 돌아와서 차키를 돌려줬다. 그 다음에 내가 장을 보려고 차를 쓰려는데 깜짝 놀라고 말았다. 연료를 거의 다 쓰고 돌려줬는데 원체 매너 없는 사람이니 기대도 않았다. 하지만 차 안이 온갖 쓰레기로 어질러져 있는 건 해도 해도 너무하잖아. 이제 한숨밖에 안 나온다. 그런 일이 그 뒤로도 몇 번 있어서 그럴 때마다 나의 분노 게이지가 점점 쌓여갔다. 그리고 어느 날, 이번 주 일요일에 또 차 빌려줘. 미안해요. 일요일은 가족끼리 어디 나가서요. 어차피 놀러 가는 거잖아. 네, 뭐 휴일이니까요. 우린 남편이 회사 일로 접대 골프 가거든. 나도 같이. 아, 네. 내가 아니지. 당신 남편 상사가 일 때문에 차가 필요하다잖아. 오히려 기쁜 마음으로 빌려줘야지. 근데 저희 애도 기대하고 있거든요. 접대 골프면 그쪽 차로 가도 되잖아요. 가는 길에 본가에 애 좀 맡기려고. 그니까 차에 아동용 좌석이 있어야 하거든. 내가 하는 부탁으로 부족하면 남편한테 직접 부탁하라고 할까? 알았어요. 내 이름은 치요다 리키야. 30살 회사원이다. 아내랑 귀여운 아들과 셋이서 행복하게 살고 있었는데 오늘부터 부장이 된 키노우치 슈다. 내가 여기 온 이상 여지껏 해온 물러터진 방식으론 어림도 없을 거다. 다들 각오하도록. 우리 부서의 실적 개선을 위해 새로운 부장이 부임했다. 엄격해 보였지만 나도 일을 더 배울 수 있을 것 같았다. 하지만 딱히 뭔가를 배운 것 같은 느낌은 없었다.
그 이유는 부장님 지금 어디십니까? 지금 거래처 미팅이 있어서 나와 있네. 언제쯤 돌아오시나요? 글쎄. 무슨 일이라도 있나? 지금부터 중요한 회의가 있는데요. 부장님도 참석하셔야 되는데 잊으셨어요? 아, 참, 그랬지. 깜빡했네. 그냥 나 대신 자네가 들어가. 알겠습니다. 그럼 자료는 어디 있죠? 혹시 다른 직원이 만들었으면 누군지 말씀해 주세요. 아, 자료. 아, 그것도 깜빡했네. 네? 그럼 회의를 어떻게 하죠? 그럼 지금 당장 준비 시작해. 지금부터요? 시간이 촉박해요. 그런 변명은 집어치워. 못한다고 투정 부리지 말고 어떻게 하면 할 수 있을지를 생각해. 아무리 그래도 시간이... 잔말 말고 알아서 해. 늘 이런 식이었다. 부장님은 자주 자리를 비워서 중요한 회의나 중요한 업무를 빼먹기 일쑤였다. 이렇게 제멋대로인 사람이라 걱정이 됐지만 예상과 반대로 실적은 점점 올라갔다. 대하기는 어렵지만 역시 유능한 사람이구나 생각했는데 동료 사사키한테 이런 얘기를 들었다. 우리 부장님 어떤 것 같아? 좀 제멋대로이지만 실적은 올랐잖아. 그것도 좀 이상하지 않아? 뭐가? 영업 실적 내역은 봤어? 지금까지 바닥을 기던 녀석들이 갑자기 실적이 늘어서 상위권이 됐잖아. 게다가 걔네들 전부 다 부장님 뒤만 쫄래쫄래 따르더라. 그냥 자기한테 잘 보인 부하한테만 좋은 안건을 넘겨준 거겠지. 그런 사람은 아부쟁이 좋아하잖아. 그래도 그런 상승률은 말도 안 돼. 부장님도 평소에 일도 제대로 안 하고. 그건 맞아. 동료와 그런 대화를 나눴는데 맞는 말 같았다. 그 부장이 온 뒤로 실적은 올랐지만 그 이유는 지금도 전혀 모르겠다. 내 업무 내용 자체는 그 부장이 오기 전이랑 달라진 게 전혀 없었다. 나의 영업 실적도 제자리 걸음이었다. 그리고 부장이 온 뒤로 지금까지 실적이 없던 직원들이 갑자기 계약을 따내기 시작했다. 사사키 말대로 말도 안 되는 상승률인 것 같다. 이렇게 부장에 대해 꺼림칙한 마음을 품고 있었는데 거기다 부장의 아내가 무례한 부탁을 해서 휴일에 우리 차를 빼앗기고 말았다. 거기다 돌려받은 차를 살펴보는데 내 눈을 믿을 수 없었다. 도저히 참을 수가 없어서 부장한테 직접 말하기로 했다. 부장님, 오늘 저희 차 빌려가셨죠? 그랬지. 항상 고마워. 덕분에 요즘 편하게 지내고 있어. 그것보다 차 뒤쪽에 큰 흠집이 생겼는데 어떻게 된 거죠? 응? 그런 게 생겼나? 없었습니다. 오늘 아침까지는요. 부장님이 쓰시고 나서 생긴 것 같아요. 뭐야? 자네 지금 내가 차를 긁기라도 했다는 거야? 부장님이 긁으신 거 맞잖아요. 긁은 건 그렇다 쳐도 모르는 척하는 건 너무하지 않습니까? 난 그런 기억 없네. 어쩌면 주차장에서 누가 긁고 갔나 보지.
그럴 리 없습니다. 저희 차에 설치된 블랙박스를 보면 주차장에서 누가 긁고 간 모습은 찍히지 않았어요. 대신 부장님이 좁은 길에서 억지로 돌려는 건 찍혔는데 그때 긁힌 거죠. 난 진짜 그런 기억 없는데. 적당히 좀 하시죠. 솔직히 말하면 될 일을 오리발 내미는 거 보기 흉합니다. 수리비도 전부 보상해달란 말은 아닙니다. 절반만이라도 내주세요. 아니, 그래도 명백한 증거가 없잖아. 자네 블랙박스 영상에도 부딪힌 건 제대로 안 찍혔잖아. 그 각도에선 안 보였지만. 그럼 나한테 책임을 물으면 안 되지. 자기가 부딪혀놓고 눈치채지 못한 거 아니야? 아니면 내 탓으로 몰아가서 수리비 받아먹을 작정이든가. 뭐라고요? 지금 그런 말이 나옵니까? 자네야말로 아까부터 말버릇이 그게 뭐야? 뭐 지금은 차가 긁힌 탓에 화가 나서 뵈는 게 없을 테니 넓은 마음으로 봐주지. 자꾸 버릇없게 굴면 자네 회사 생활 힘들어질 줄 알아. 알겠어? 남편이 직접 부장한테 책임을 물었지만 적반하장이었다. 부장의 태도에 우리는 화가 머리 끝까지 났다. 그래서 우리는 최후의 방법을 쓰기로 했다. 이렇게까지 하고 싶지는 않았는데. 숨기고 있었지만 남편은 평범한 회사원이 아니다. 그로부터 몇 주가 지난 어느 날, 이번엔 카즈코 씨한테서 다급하게 연락이 왔다. 이게 뭐야? 대체 어떻게 된 거야? 왜 우리 남편이 해고를 당한 건데? 저희 남편이 사장님께 당신들 얘기를 좀 했죠. 뭐? 평사원 주제에 사장이랑 어떻게 말을 섞어? 안 될 게 뭐 있어요. 저희 남편이 사장님 사위거든요. 뭐? 사장님은 제 아버지고 남편은 대릴 사위거든요. 그게 무슨 말이야? 그렇다면 우리 남편이 모를 리가 없는데? 뭐 그렇겠죠. 아빠가 남편한테 우선은 평사원으로 들어와서 시작하라고 했거든요. 결혼식도 비밀로 올려서 회사 사람들은 아무도 몰라요. 아무 죄도 없는 사람을 해고시키다니! 그냥 짜증나는 이웃이었으면 해고까지 당했겠어요? 이유는 따로 있죠. 남편은 원래 키노우치 부장을 수상쩍게 여기고 있었는데 저번 일을 계기로 철저히 조사하기로 마음먹었다. 그렇게 조사를 해봤더니 세상에 맙소사, 말도 안 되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우선 영업 실적이 오른 것처럼 보였지만 실은 그게 아니었죠. 고객에게 뇌물을 주고 호화로운 접대를 해서 더러운 방법으로 계약을 따낸 것뿐이죠. 그래도 수치로 보면 오른 거잖아. 그럼 됐지. 뇌물이랑 접대비는 땅 파서 나왔겠어요? 물론 영수증은 다 확보해놨어요. 부장이 오고 나서부터 영업부 경비가 곱절로 늘어났으니 당연히 이상했겠죠. 잘 모르시나 본데 들어온 돈이 많아도 나가는 돈이 더 많으면 의미 없거든요. 아무리 그래도 해고까지는! 가장 큰 문제는 접대 방식이에요. 영수증에 수상쩍을 정도로 비싼 음식점 내역이 있었는데 그 가게에 문의해보니 애초에 존재하지도 않더라고요.
그게 왜? 마치 음식점에서 계산한 것처럼 영수증을 끊어주는 그렇고 그런 가게도 있나 봐요. 그런 가게? 유흥업소 말이에요. 하긴 그런 곳에서 쓴 내역을 경비로 처리할 순 없잖아요. 어? 그러면 뭐 접대 때문인지 개인적으로 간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요. 사실 부장은 출장 성접대를 이용해서 그 돈을 회사 경비로 처리했던 것이다. 물론 그런 건 접대로 인정될 리가 없다. 어쨌든 키노우치 부장은 돈을 마구 써서 계약을 따내고 자신을 따르는 부하들한테 넘겼던 모양이었다. 남편이 우리 아빠한테 말씀드린 결과 부장은 해고를 면할 수 없었다. 부장은 예전에도 비슷한 수법으로 허울뿐인 실적을 연출한 모양이었다. 그래서 곧바로 해고를 당했고 그뿐만 아니라 손해배상 청구까지 당하게 되었다고 한다. 물론 그 민폐 부부는 그 이후로 우리 앞에서 모습을 감췄다.